60세 이상이라면 꼭 보세요. 치아를 지키는 진짜 양치 습관. 안녕하세요. 한박사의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치아 수명을 10년 이상 늘릴 수 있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60세가 넘으셨다면 식후 양치질을 당장 멈추세요. 네, 놀라셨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자극이 아닙니다. 실제 치과 임상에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건강을 위해 지켜온 그 성실한 습관이 오히려 치아를 뿌리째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72세 이태엽 어르신이 치과를 찾아오셨습니다. 평생 교직에 계셨던 분으로 규칙적인 생활의 표본 같은 분이셨죠. 하루 3번, 식사 후 3분 이내에 3분 동안 양치질을 하는 이른바 333 법칙을 50년 넘게 지켜오신 분입니다. 충치 하나 없는 게 자랑이셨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찬물만 마시면 이가 찌릿찌릿하더니 나중에는 바람만 스쳐도 깜짝 놀랄 정도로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입안을 검사하니 겉으로는 깨끗해 보였지만 자세히 보니 치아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경계 부분이 마치 도끼로 찍어낸 것처럼 깊게 패여 있었습니다. 치아 뿌리는 드러나 있었고 보호막인 법랑질은 거의 다 닳아 없어져서 신경이 노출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이 치아는 세균이 갉아먹은 게 아닙니다. 어르신이 50년 동안 너무 열심히 닦아서 직접 깎아내신 겁니다. 이태엽 어르신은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학교에서도 방송에서도 밥 먹으면 바로 닦으라고 했잖아요. 제가 평생 지켜온 습관이 제 이를 망쳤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이태엽 어르신처럼 식후 바로 양치질하고 계시진 않나요? 댓글로 나도 바로 닦는다 또는 나는 시간 두고 닦는다 중 하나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현재 습관을 파악해서 더 도움되는 콘텐츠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이건 비단 이태엽 어르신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통계를 보면 대한민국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9명이 잇몸 질환과 치아 마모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치아 뿌리가 드러나고 시린 증상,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20대, 30대 튼튼한 치아를 가졌을 때 배웠던 상식을 70대가 된 지금 얇아지고 약해진 치아에 그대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왜 식사 직후 양치질이 위험한 걸까요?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매일 먹는 김치찌개, 된장찌개, 그리고 후식으로 드시는 귤, 사과, 커피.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산성이라는 겁니다. 산성 음식이 입안에 들어오면 치아 표면을 감싸고 있는 단단한 보호막인 법랑질이 일시적으로 부드러워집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목욕탕에서 30분 동안 뜨거운 물에 몸을 불렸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피부가 퉁퉁 불어서 손가락으로 살짝만 밀어도 때가 줄줄 밀려 나오죠? 식사 직후 여러분의 치아 상태가 딱 그렇습니다. 이때 칫솔질을 하는 건 부러터진 피부를 이태리 타월로 벅벅 미는 것과 똑같습니다. 치아 표면이 그대로 깎여 나가는 겁니다. 이걸 의학적으로 치아 침식이라고 합니다. 이태엽 어르신도 바로 이 경우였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 끼니 식초물을 드시고 3분 안에 닦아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바로 양치질을 하셨으니 치아가 버틸 재간이 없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첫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밥 먹고 나서는 그냥 물로 입만 헹구세요. 입안에 남은 산성 성분을 물로 씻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딱 1시간만 기다리세요. 우리 몸은 신비롭습니다. 침이 나와서 입안의 산성을 중화시키고 물렁해진 치아 표면을 다시 단단하게 굳혀줍니다. 양치는 치아가 다시 회복된 1시간 후에 하는 겁니다. 이것만 지키셔도 치아 마모의 90%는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내용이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많을수록 유튜브가 이 영상을 더 많은 어르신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그만큼 더 많은 분들의 치아를 살릴 수 있다는 뜻이죠. 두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욕실에 있는 미백 치약, 그리고 알갱이 있는 치약을 지금 당장 버리세요. 나이 들면서 이가 누렇게 변해서 보기 싫다고 미백 치약 쓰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60대 이후에 쓰는 미백 치약은 치아를 갈아버리는 사포입니다. 왜 그럴까요? 치약에는 치아 표면의 찌꺼기를 닦아내기 위해 연마제라는 돌가루 성분이 들어갑니다. 미백 치약은 이 연마제 입자가 굉장히 거칠고 강합니다. 그래야 착색된 부분을 깎아낼 수 있으니까요. 젊은 사람들은 치아 껍질인 법랑질이 두꺼워서 좀 깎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60대가 넘어가면 세월의 풍파로 이 법랑질이 아주 얇아진 상태입니다.
얇은 옷 한 장 걸치고 있는 셈이죠. 그런데 여기에 사포 같은 미백 치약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얇은 법랑질마저 다 닳아 없어집니다. 그러면 그 속에 있는 상아질이 밖으로 드러납니다. 상아질은 신경과 연결되어 있어서 예민하고 색깔 자체가 원래 노란색입니다. 여기서 기가 막힌 역설이 발생합니다. 이를 하얗게 만들려고 미백 치약을 썼는데 오히려 겉면이 깎여서 안쪽에 노란 상아질이 드러나니 이가 더 누렇게 보이는 겁니다. 더 닦을수록 더 누래지고 더 시려지는 악순환이죠. 그러니 제발 약국이나 마트에서 치약을 고르실 때 미백, 화이트닝, 강력 세정 이런 문구에 현혹되지 마세요. 대신 시린이 전용 치약이나 잇몸 케어 치약처럼 연마제가 적게 들어간 부드러운 치약을 고르셔야 합니다. 성분표를 보시고 탄산칼슘이나 이산화규소 같은 연마 성분이 앞쪽에 적혀 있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르신의 치아는 빡빡 닦아야 할 냄비가 아니라 살살 다뤄야 할 얇은 유리잔이라는 사실 명심하세요. 혹시 지금까지 내용 중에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아서 다음 영상 주제로도 만들어 볼게요. 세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입이 마르는 증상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반드시 해결하세요. 혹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입안이 바짝 말라 있거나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는 느낌 받으신 적 있나요? 혹은 자다가 목이 말라서 깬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입속은 무방비 상태로 세균들의 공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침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우리 치아를 지키는 최고의 천연 보호제입니다. 침 속에는 칼슘과 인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낮 동안 산성 음식에 녹았던 치아 표면을 다시 단단하게 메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걸 재광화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침은 치아에 바르는 천연 시멘트이자 코팅제인 셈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침샘 기능이 떨어져서 침이 잘 안 나옵니다. 여기에 더해 어르신들이 드시는 약이 문제입니다. 고혈압약, 전립선비대증약, 수면제, 우울증약, 비염약. 이런 약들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구강건조입니다. 침을 마르게 만드는 거죠. 이태엽 어르신도 불면증 때문에 수면제를 드시고 계셨고 주무실 때 코를 골면서 입을 벌리고 주무셨습니다.
밤새 입안은 사막처럼 말라버렸고 천연 보호막인 침이 사라지니 세균들이 밤새도록 치아 뿌리를 갉아먹은 겁니다. 입 벌리고 자는 습관, 그리고 약물로 인한 입 마름. 이게 바로 칫솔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충치가 생기고 잇몸이 내려앉는 진짜 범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물을 의식적으로 자주 드세요. 주무시기 전에는 반드시 침대 옆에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를 높이시고, 그래도 입이 벌어진다면 약국에서 입 벌림 방지 테이프를 사서 붙이고 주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침이 마르면 치아도 죽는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 계신가요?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치아 건강뿐 아니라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립니다. 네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밤새 내 치아를 도끼로 찍어내리는 무서운 힘, 이갈이와 악물기를 차단하세요. 거울을 한번 보세요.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가 패여 있는데 그 모양이 마치 톱으로 썬 것처럼 비자로 날카롭게 패여 있나요? 아니면 칫솔로 문지른 것처럼 U자로 둥글게 패여 있나요? 만약 날카로운 비자 모양이라면 이건 칫솔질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밤에 자면서 이를 갈거나 꽉 깨물어서 생긴 굴곡 파절이라는 증상입니다. 우리가 식사할 때 씹는 힘은 50에서 60kg 정도입니다. 그런데 밤에 무의식 중에 이를 갈거나 악물 때 가해지는 힘은 무려 100kg이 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엄청난 무게로 밤새 치아를 짓누르고 비틀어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치아 목 부분이 그 압력을 견디다 못해 툭 하고 터져 나가는 겁니다. 마치 마른 장작을 세로로 누르면 중간이 쪽 하고 갈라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건 아무리 부드러운 칫솔을 써도 소용없습니다. 원인은 물리적인 힘이니까요. 이태엽 어르신도 가족분들께 여쭤보니 주무실 때 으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이를 가신다고 했습니다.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셨죠. 만약 아침에 일어났을 때 턱이 뻐근하거나 치아 목 부분이 날카롭게 패여 있다면 치과에 가셔서 mouth guard, 즉 splint 장치를 맞추셔야 합니다. 밤에 잘 때만 끼고 주무셔도 치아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해서 치아가 부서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식후 1시간 기다리기, 미백 치약 버리기, 입 마름 해결하기, 이갈이 확인하기. 다 중요한 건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하루 일과 중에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이태엽 어르신께 알려드렸던 실천 가능한 하루 루틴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 루틴. 물 마시기와 기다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화장실이 아니라 부엌으로 가세요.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십니다. 밤새 말라버린 입안을 적셔주고 잠자고 있던 침샘을 깨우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를 맛있게 드세요. 다 드신 후에는 칫솔을 찾지 마시고 물로 입을 헹구세요. 30초 정도 우물우물 강하게 가글하고 뱉어냅니다. 이걸 두세 번 반복합니다. 그리고 딱 1시간 동안 다른 일을 하세요. 신문을 보셔도 좋고 TV를 보셔도 좋습니다. 양치는 정확히 1시간 뒤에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하시면 됩니다. 점심 루틴. 현실적인 타협. 점심 드시고 나서 1시간 기다렸다가 닦을 여유가 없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외출 중이거나 친구분들과 모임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과감하게 양치질을 생략하세요. 놀라셨습니까? 식사 직후에 급하게 하는 양치질보다 차라리 안 하는 게 치아 마모를 막는 데는 더 낫습니다. 대신 물로 입을 아주 꼼꼼하게 헹구시고 자일리톨 껌을 하나 씹으세요. 자일리톨은 충치균을 억제하고 침이 나오게 도와줍니다. 저녁 루틴. 집중관리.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양치 시간은 바로 잠들기 전입니다. 이때만큼은 시간을 들여 공들여 닦으셔야 합니다. 저녁 식사 후 1시간이 지났다면 욕실로 들어가세요. 미백 기능이 없는 일반 치약이나 시린이 전용 치약을 콩알만큼 짭니다. 힘을 완전히 빼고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에 살짝 들어가게 한 다음 제자리에서 진동을 주듯 닦습니다. 옆으로 벅벅 문지르는 게 아니라 털어내듯이 닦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립니다. 치과에 가시면 불소 농도가 높은 전문가용 치약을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치약보다 불소가 5배 정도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치아를 단단하게 만드는 데 특효약입니다. 특히 치아 뿌리가 드러나서 시린 분들은 자기 전에 이 불소 치약을 쓰시면 밤새 치아 표면이 코팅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습기 켜는 것 잊지 마세요. 질문. 음식 찌꺼기를 1시간이나 놔두면 찝찝한데 정말 괜찮은가요? 네, 정말 괜찮습니다. 음식물이 부패해서 충치를 일으키는 산을 만들려면 최소 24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1시간 정도 늦게 닦는다고 해서 충치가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1시간 동안 기다려서 치아 표면이 다시 단단해진 후에 닦는 것이 훨씬 이득입니다. 질문 2. 옛날에는 소금으로 닦으면 좋다고 했는데 굵은 소금으로 닦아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굵은 소금 입자는 현미경으로 보면 날카로운 유리 조각 같습니다.
이걸로 잇몸을 문지르면 잇몸에 상처가 나고 그 틈으로 세균이 들어갑니다. 소금물로 헹구는 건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되지만 소금 알갱이로 직접 문지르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이태엽 어르신 이야기의 결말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알려드린 1시간의 법칙과 부드러운 양치 습관을 시작하시고 정확히 6개월 뒤 어르신이 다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들어오시는 표정부터가 달랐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근심이 가득하셨는데 이번에는 얼굴에 웃음기가 가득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냉면 국물도 벌컥벌컥 마십니다. 예전에는 찬물 한 모금만 마셔도 머리까지 찌릿했는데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으러 가서도 눈치 안 보고 상추쌈 크게 싸서 먹습니다. 사는 게 다시 즐거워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더 놀라웠습니다. 깊게 패여있던 치아 목 부분에 마모가 멈췄고 잇몸의 붓기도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 물론 이미 없어진 치아가 다시 자라난 건 아니지만 더 이상의 파괴를 막고 현재 치아를 건강하게 지켜낸 것이죠. 어르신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평생 부지런해야만 잘 사는 줄 알았는데 건강을 위해서는 가끔은 느긋함이 약이 되기도 하네요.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미 치아가 많이 닳았어도 잇몸이 좀 내려앉았어도 괜찮습니다. 우리 몸은 회복하려는 힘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쁜 습관을 멈추고 올바른 관리를 하면 치아는 더 이상 망가지지 않고 여러분 곁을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딱 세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식사 후 바로 칫솔 들지 마세요. 물로 헹구고 1시간 기다리는 여유가 내 치아를 살립니다. 둘째, 하얀 이 욕심내서 거친 치약 쓰지 마세요. 나이든 치아에는 부드러운 치약이 최고입니다. 셋째, 입안이 마르는 것을 방치하지 마세요. 물과 습도 조절로 입속 건조를 막아야 치아도 잇몸도 살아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치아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실천 또는 시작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작심 3일로 끝나지 않도록 제가 댓글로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아직도 밥 먹자마자 양치하러 뛰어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맛있는 식사하시며 활짝 웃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박사의 건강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